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봉사활동을 가는 날입니다. 한 달에 2번 봉사활동을 가는데요. 오늘은 비가 그친 뒤여서 하늘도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 직장을 조퇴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세계로의 여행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항상 만나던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또 새로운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곳이 봉사활동 기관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하늘과 바람과 나무와 이 초록빛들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수업이 시작됐어요. 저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분들한테 항상 저를 만나기 전에 일주일, 2주일 혹은 한 달 전에 기뻤던 일, 좋았던 일을 한 가지씩 말해달라고 하거든요. 이번 달에는 이분들이 교회를 다니시나 봐요. 그래서 교회 이야기하고 또 남자친구 이야기를 해요. 근데 남자친구를 만나서 좋다. 그 친구가 웃어주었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말하면서 얼굴도 빨개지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운동은 이분들은 따라오시는 게 좀 늦죠. 다 우리 비장애인들보다 좀 늦어요. 근데 엄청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저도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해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원하는 동작들을 다 이렇게 수용을 못 해주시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도 그냥 나보다 운동을 조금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수업을 합니다. 그래도 참 보람 있고 재밌는 일이에요. 누군가에게 운동을 가르쳐줘서 그 사람들이 즐거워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참 행복합니다. 우선 우리 두 번째 동작은 핸드 워킹이라는 동작인데 팔로 걸어가서 걸어갔죠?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오시는 동작이에요. 근데 이게 쉬워 보이지만 또 해보시면 그렇게 또 쉬운 동작은 아니에요. 이것도 준비 운동이에요.
팔과 다리를 크로스로 들어서 하는 동작인데 이거 동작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집에서 준비 운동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복근의 힘으로 항상 다리 들어 올리시고, 그래서 균형이 깨져서 우리 몸은 균형을 잡으려고 다리가 덜덜덜덜 떨리죠. 그랬을 때 그 떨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운동이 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안 되시겠지만 자꾸 해보시면은 잘 하실 수 있어요. 네, 저도 보면 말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잘 못합니다. 중간에 쓰러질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몸의 중심을 잡고 천천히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 지금부터는 밴드로 팔 운동을 할 거예요. 어깨 운동, 팔 운동을 할 건데 팔 운동을 앞에와 옆에 하고 뒷부분을 운동을 했는데 지금은 앞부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들은 자세를 항상 잡아드려야 돼요. 그래서 좀 운동이 계속 이어지지가 않는 그런 <laughs> 경향이 있죠. 자세를 잡아드리면 혼자서 숫자를 세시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자세는 정확하게는 안 나오지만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아주 제가 이뻐하시는 분입니다. 이번에는 덤벨로 운동을 해보는데 삼두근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자세를 잘 못 취하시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잡고 보완을 해드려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네, 벌써 어두워졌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요. 저는 지금 지하철에 내려서 10분 정도를 항상 걷습니다. 그거는 저의 그런 원칙이에요. 일상을 지켜가는 원칙. 건강을 위해서 짬짬이 틈틈이 열심히 운동을 하자는 저의 철칙이어서 웬만하면 걸어갑니다. 근력운동 봉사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5월, 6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보신 느낌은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이 정도의 봉사는 나도 할 수 있다 혹은 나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온리원 김미숙이었습니다.